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솔로몬의 잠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강조하신 말씀 십사 장 십이 절 그리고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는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맹목적인 외침이나 확인되지 않은 말을 무조건 믿지 말고 하나하나 따져보고 의심해보고 생각해서 안전하면 믿고 따르라는 뜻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책에서 이렇게 똑같은 말씀을 두 번이나 토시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십사 장 십이 절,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이웃들이 안전하다, 여기는 진리가 있다 하는 말만 믿지 말고 무적, 무작정 따르지 말라는 것이죠. 돌다리는 안전하다, 단단하다는 선입견을 버리고 대중심리에 의해서 따라가지 말고 본인이 판단하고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여서 옳은 길, 의의 길, 선한 길, 진리의 길로 나오라는 하나님의 가르침인 줄 믿습니다. 진리는 참 진짜, 이치 이자 이치에 맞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진리는 진실하고 명백하기에 거짓이 아닌 참입니다. 그리고 진리는 살아 숨쉬는 것이죠. 부디 여러분들은 현명하고 지혜로운 선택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길, 진리의 길을 따르십시오. 여러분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귀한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